오늘은 황태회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태채 150g 준비했습니다. 황태채는요, 한 2, 3cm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폭이 너무 넓은 것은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두께가 너무 두꺼운 황태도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셔서, 그리고 이렇게 만져서 혹시 장가시가 남아있는 것들이 있으면 제거해주시면 좋습니다. 황태채는 양념에 버무리기 전에 전처리를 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에 맛술 4큰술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청 4큰술을 부어주세요. 들기름을 3큰술을 부어주세요. 조물조물 잘 묻히셔서 이 양념에 황태채가 살짝 불도록 미리 양념해서 한 15분간 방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추장 5큰술 넣어주세요. 양조간장 3큰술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2큰술 넣어주시는데요. 이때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하시면 황태채의 빛깔이 더 곱게 납니다. 마늘 1큰술 넣어주세요. 꿀 4큰술 넣어주세요. 이렇게 양념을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소주를 3큰술 넣어주세요. 자, 황태채를 양념장 만들어 놓은 곳에 넣어주세요. 양념을 골고루 해주신 후에 통깨를 솔솔 뿌려주시면 됩니다. 황태채는 일주일 동안 삭히신 그 이후부터 드시면 됩니다. 황태회무침 완성되었습니다.